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제가 이번 한 달 동안 배터리 네 번이나 방전이 돼서 긴급출동을 네 번이나 사용했는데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배터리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주문한 배터리입니다. 공구 대여까지 해서 이렇게 공구까지 왔어요. 일단은 배터리 뜯어서 얼른 교체해 보겠습니다. 기존 배터리를 탈거를 할 건데 제가 여기 캐패시터를 단 게 있어서 요거 먼저 탈거하고 배터리를 분리해 보겠습니다. 배터리 분리할 때는 마이너스 단자 먼저 분리하고 플러스 단자 분리하면 되는데, 여기 보시면 킬 스위치라고 전원 차단 스위치가 있는데 요거는 분리하지 않고 이대로 결합된 상태에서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플러스 단자를 분리해 줍니다. 요 마이너스 단자, 플러스 단자를 다 분리했으면 여기 보시면 지지대가 있는데 요 지지대에 요 너트 요 두 개를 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지지대를 분리하면 됩니다. 이제 배터리를 빼고 새 배터리로 교체해 보겠습니다. 새 배터리를 꺼내 보시면 이렇게 고무마개가 있어요. 이 고무마개를 기존에 있는 이 구멍에다가 고무마개를 꽂고 다시 반납을 해야 됩니다. 고무마개를 기존 배터리 꽂으려고 하니까 구멍이 작아서 안 들어가요. 일단 이거는 반납할 때 배터리랑 같이 반납하고 여기에다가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반납해 보겠습니다. 기존 배터리를 탈거한 거 역순으로 새 배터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새 배터리 장착할 때는 분리했던 거 반대로 플러스 먼저 장착하고 마이너스 단자 연결하면 됩니다.
캐패시터를 달려주려고 꽉 조아주지 않고 살짝만 잠궈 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하면 됩니다. 이제 지지대를 결속해 주겠습니다. 이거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, 이 지지대가 보시면 이 배터리가 기존 배터리보다 좀 많이 좀 높은 것 같아요, 높이가. 그래서 지지대를 결속하니까 이렇게 지지대 고정이 안 됩니다. 이렇게 여기 뒤쪽만 결속을 하고 앞쪽은 어, 높이가 높으니까 이 앞쪽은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 가지고 최대한 고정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이게 고정은 했는데 이 케이블 타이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케이블 타이를 지금 한 줄 말고 한 두세 줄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케이블 타이 두 줄 연결했고요. 이제 배터리가 일단 고정은 됐습니다. 임시방편으로 일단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제 캐패시터 장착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배터리 교체를 모두 하였습니다. 기존 배터리하고 새 배터리 크기가 조금 달라서 고정하는데 문제가 좀 있긴 했는데 그래도 잘 고정했습니다. 배터리 구매하실 때 플러스 단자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저처럼 이런 문제가 안 생기려면 배터리 크기도 확인해보고 업체에 전화해서 이 배터리가 내 차량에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배터리 교체했으니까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배터리 교체를 모두 마쳤습니다. 배터리 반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, 기존 폐배터리 양쪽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. 그 구멍을 고마개라든지 아니면 청테이프로 붙여서 막고 포장하셔야 되고, 공구 대여하신 분은 공구도 같이 포장을 하셔야 됩니다. 배터리라든지 고마개 아니면 공구가 없으면 추가 요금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